참말로 좋소 좋아.
그러지?
얼른 안에 들어가서 나 훈련대장 좀 빨리 좀 살게 좀 해주시오.
으이씨구.
원다 클랑은 염려 마시오. 아이 그란디 여기 가만히 앉아 계시다가 혹시 토끼 잡아들여라 하거든 부디 놀래지 마시오.
음.
에이.
아니 어째서 그렇단 말씀이요? 그 우리 세, 우리 수군 갖고 보면 훈련대장 입시 들여라 하는 말인께 부디 놀래지 마란 말이오.
아.
그 시킨 대로 허리다마는 그 법인즉 천하 더럽소. 내가 훈련대장을 살게 되면 그 법부터 착 뜯어 고쳐버릴라요.
얼씨구.
얼씨구.
왔다. 클랑은 그리 여시오.
에이.
그때요 별주부는 영덕전 너른 뜰에 공손히 복지하여 여짜고대
음.
에이.
수국만리 나갔던 별주부 현신이요.
아.
용왕이 반기허사 수로만리를 무사히 다녀왔으며 토끼를 어찌하고 왔는고.
얼씨구.
어이.
예, 토끼를 생금하여 저 골문 밖에 대령하였나이다.
에이.
클랑은 빨리 잡아들이도록 하여라 하고 영을 내려놓으니 좌우나조 금금모조리 술령소 일시내다로 토끼를 원살지 진앙만리 장성사든 사냥싸움에 맞추사든 첩첩이 둘러싸고 토끼들 입다 잡는 고동 경문출사도 역잡든 토끼 두 개를 꽉 잡고 니가 이놈 토끼냐 토끼 기가 막혀 벌렁 벌렁 떨며 아이고 나 토끼 아니오.
음. 얼씨구. 아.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개요.
얼씨구.
개 같으면 더욱 좋다. 삼복다름에 너를 잡어 약개장도 좋거니와 네 가들 내오게 당다려 먹고 네 껍질을 벗겨내어 잘약 모아서 깔게 되면 어혈내주 혈담에는 만병해춘의 병약이라. 이 강아지 몰아가자.
얼씨구.
아이고 나 토끼 아니오. 아이고 내가 그 개도 아니오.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송아지 새끼지요.
얼씨구.
소 같으면 더욱 좋다. 도판에 너를 잡어 토피주 살찐 다리양 획깔 정용 공파 우박 없이 못안 먹고 니뿔 빼어 활도 메고 니가 주고 벗겨내어 신도 짓고 북도 메고 똥오줌은 걸음을 하니 버릴 것 없나니라.
아.
이 송아지 몰아가자.
얼씨구.
아이고 내가 소도 아니오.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마마마 망아지 새끼지요.
아씨고.
말 같으면 더욱 좋다. 성감 후관족이라 요단 항장 전리마로다. 여당도 오백금으로 조금표 사간쓰게 너를 산채 몰아다가 대왕전에 바쳤으면 전금상을 아니조랴. 들고래.
얼씨구.
토끼를 결박하여 발근한 초장대로 꼭질러 틀어매니 토끼 잡아들였어.
얼씨구.